네, 경기 용인시병 정춘숙 의원입니다.
네.
후보자님, 그 이력서 보니까 경북대학교 의과대학 의학과 교수로 돼 있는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직업이 의사 선생님이시라는 거죠?
네네.
예, 근데 제가 좀 살펴보니까 직업이 의사 선생님이 아닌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가 있어요. 제 지금 경북대 의대 교수는 국가공무원법, 또 교육공무원법, 그리고 경북대학교 전임교원 겸직에 관한 지침, 또 경북대 병원 정, 정관 등 법령과 규정에 따라서 영리 업무와 겸직이 원칙적으로 금지가 돼 있죠. 그런데 후보는, 후보자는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많게는 열 개, 또 적게는 다섯 개 이상의 겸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어, 물론 이제 기관장이 허가를 받으면 겸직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의문이 되는 거는 근로소득보다 더 많은 소득을 올렸던 부동산 임대업에 대해서는 겸직 신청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왜 안 하셨어요?
그래서 부동산, 아니요, 부동산 임대업이 저, 어, 저 겸직 신청 대상인지.
의도적인 거죠. 잠깐만요. 왜냐하면 제가 왜 의도적이라 보냐 하면 그 외에 다른 겸직에 대해서는 여기 빨간 거하고 하얀 가방에 있는데 다른 겸직에 대해서 신고하셨습니다.
네네네.
신고하셨어요.
네.
그런데 부동산 임대업에 대해서는 겸직을, 어, 하지 않았고 그 겸직 허가를 언제 받았냐 하면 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 일, 그러니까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해서 이게 언론에 문제가 되니까 그때서야 겸직 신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겸직 신고를 몰랐을 리도 없고 나중에 겸직 신고를 하고 이런 건 굉장히 의도적으로 부동산 임대업에 대한 겸직 신고를 하지 않은 것이다. 굉장히 불법적인 일을 계속해왔다. 사십 년간 혹은 이십 년간. 이렇게밖에 볼 수 없고요. 잘못된 거죠.
의원님, 그 부동산 임대업이 겸직 신고가 되는 줄 어, 지금도 몰랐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병원장이나 하시면서 그걸 몰라서 못했다. 이게 지금 변명이라고 하시는 겁니까 지금? 장관 후보자시잖아요.
예, 죄송합니다만은, 예.
죄송하면 죄송하다고 하시면 되는 거지 뭐 이렇게 변명을 많이 하세요. 사실이, 사실이 맞지 않습니까 지금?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외에도 후보자의 임대사업장 등록을 보면 공평동 빌딩 임대업 개업일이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일일이에요. 당시 후보자가 만 스무 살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후보자의 첫 번째 커리어는 의료인보다 임대사업자가 먼저인 거예요. 훨씬 더 먼저. 그리고 이 또 한 가지는 지산동 아파트 상가 임대업 개업이, 개업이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이십삼 일인데 이때는 후보자 군 복무 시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복무 중에는 영리 추구, 당시 군인 복무 규율에 따라서 금지된 사항이었어요.
그때, 예.
그런데 후보자가 임대사업 등록이라는 영리 행위를 했습니다. 이거 맞는 겁니까?
의원님, 그게 그때 아마 상속된 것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아니, 어쨌거나 그때 임대사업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었고, 그런데 그게 이때는 군인 복무 규율에 따라서 하지 않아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제 얘기는 법으로 금지되어 있는 불법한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렇지 않게 사십 년 동안 혹은 이십 년 동안 그 임대사업으로 겸직 신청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장관 후보 되시니까 이제 하시는 거죠.
아니요, 제가 예, 전역이 사월 삼십일이 전역이었는데 그 일주일 전에 예.
자, 또 한 가지요. 또 한 가지요. 아, 다 조사하고 얘기 물어보는 거예요. 네. 또 한 가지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는 임대소득이 근로소득보다 높았습니다.
음, 예.
어, 그리고 그래서 뭐 그 한 달에 이천삼백만 원 막 이런 정도의 임대소득. 그래서 사실은 대학 교수 월급보다 훨씬 많았어요. 아니, 더 많았어요.
예.
그런데 후보자는 적십자 병원에서까지 근무를 하셨던 분이 최근 오 년간 낸 적십자 회비가 총 이만 원이에요. 이천십팔 년 만 원, 이천이십이 년 만 원, 심지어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에 미납을 했어요. 이렇게 하시고 국민들의 보건과 복지를 책임지는 장관으로서 자격이 있으시다고 생각하세요? 불법한 행위를 계속 하시고 그렇게 급여와 임대료도 많이 받으시면서 우리 땅, 우리 사회에 정말 어두운 곳에 빛을 같이 나누자 이런 적십자 회의를 이만 원밖에 안 내시는 분이 어떻게 장관을 하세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자세의 문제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수십 년간 내다가 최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수십 년간 내다가 최근 삼 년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인가 삼만 원, 예, 삼만 원이 미납되어서 예,
수십 년간 낸 자료를 주세요. 수십 년간 낸 자료를 주세요. 지금, 지금 후보자께서는 계속 말로 나는 떳떳하다, 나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에 마땅한 자료를 주십시오. 지금 많은 의원님들이 의혹을 계속 얘기를 하시는데 나는 괜찮다고 하면 그 자료를 줘야지 말이 되는 거죠, 지금.
예, 의원님, 예, 미납된 삼만 원 바로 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여기 주신 오 년간 자료에 보면 이만 원밖에 안 내고 삼 년 안 냈잖아요. 자료가 말을 하는데 지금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 삼만 원을 바로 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예, 예,
후보자님, 제가 자료 갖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잘못된 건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야죠.
네, 예, 부적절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저는 뭐 노블리스 오블리제라고 바라지도 않아요.
예,
기본적인 걸 지키셔야죠. 장관이 되시려면.
네.
기본적인 것도 못 지키시면 무슨 장관 하십니까? 이렇게 하시려면 못 하시는 거예요. 사퇴하셔야죠. 이상입니다.